네, 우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정호진 팀장님께서 해주신 암호화폐에 대한 것들 그리고 채굴에 대한 것들 오늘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뭐 날씨가 갑자기 봄이 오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또 엄청 추워졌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근데 요즘에 감기인지 오미크론인지 사실 잘 헷갈릴 정도로 오미크론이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들 다들 많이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 화면 공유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XGP 채굴기의 편의성에 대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네, XGP 채굴기. 아까 이제 정우진 팀장님께서 이전에 말씀하신 비트코인 채굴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해주셨어요. 네, 비트코인 채굴이 처음에는 되게 쉽지만 점점 갈수록 어려워진다고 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실제로 이더리움 채굴하는 화면을 좀 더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XGP 채굴기가 거기에 비해서 얼마나 편리한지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채굴 개념, 그 다음에 POW라고 말하는 거는 이제 이더리움 채굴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XGP 채굴하는 거 비교로 해서, 그리고 얼마나 이제 XGP 채굴기가 편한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채굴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코인 채굴이라는 이제 블록체인 참여자로서 이제 검증에 참여해 암호화폐를 얻는 거고요. 네, 검증에 참여한다는 거는 이제 수학적 알고리즘을 풀어서 여러분들이 보상을, 암호화폐를 찾고 보상을 받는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 내역을 기록한 블록을 생성하고 그 대가로 암호화폐를 얻는 행위를 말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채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재 한 5가지, 6가지가 많이 알려져 있긴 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POW 그리고 POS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OW와 POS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이제 POW, Proof of Work라고 하고요. 이제 암호화폐, 그리고 이거는 이제 POS, Proof of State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선 POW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뭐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뭐 레이븐, 요즘에는 이제 레이븐이라고 말하는 것, 3세대 코인 레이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떻게 수확하는지 그리고 채굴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증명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뭐냐면 암호화폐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탈중앙화. 네, 이제 탈중앙화이고요. 은행 같은 중개기관 없이도 서로 금융 거래를 증명할 수 있다는 게 핵심인데요. 이제 누군가는 은행 대신에 거래 내역을 이제 증명해야 될 거예요. 왜냐면 아까 정우 팀장이 말씀해 드린 것처럼 그냥 마음 바뀌어서 나 너 빌려줬는데 난 몰라, 배째? 뭐 이러면은 해결 방법이 없죠. 네, 그러면 그냥 저희는 뭐 정말 싸우거나 법적 싸움하거나 아니면 그냥 에이, 뭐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쨌든 이게 크게 금액이 크다면 그렇게 할 수 없겠죠. 그러면은 누군가는 은행 대신에 거래 내역을 기록하고 증명해야 할 텐데요. 자, 이른바 이제 관리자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관리자가 필요한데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또 아무한테나 맡길 수는 없죠. 그래서 암호화폐 생태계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를 빨리 푼 사람에 한해 관리자로 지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은행 대신에 거래 내역을 기록하고 증명한 대가로 코인을 나눠주는 거고요. 이 과정이 바로 채굴이고 채굴자는 이제 관리자인 셈이죠. 그래서 빨리 좋은 성능을 가진 걸로 빨리빨리 채굴을 하고 내가 1등으로 채굴을 하면 그거에 대한 보상을 얻게 되는데요. 동시에 관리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관리자가 여럿이 바뀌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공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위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안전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채굴 같은 경우는 수학적 알고리즘을 통해서 증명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다만 채굴에서 사용되는 문제는 매번 다릅니다. 뭐 예를 들면 먼저 어떤 식으로 하냐면 답을 알려줘요. 예를 들면 어떤 방정식의 답이 2다를 모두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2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공식이 어떤 걸까요? 공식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해서 물어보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하나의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막 1000명이 달려듭니다. 1000명이 달려들면 1000명이 나눠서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1000명이 나눠서 가져가는 게 아니고 이제 이 문제를 처음 푸는 사람 한 명에 한해서 이제 그 채굴에 대한 그 <clears throat> 이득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채굴을 하게 되는 거죠. 보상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보상을 주게 되고요. 그러면 나머지 1000명이라고 했으면 999명은 이제 정말 헛시간을 보낸 거거든요. 헛시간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문제가 하나가 풀리면 또 다른 문제를 내줍니다. 그러면 또 거기에 누가 더 빨리 달려들어서 얼마나 빨리 채굴에 성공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게 갈리는데요. 어떻게 보면 1등만 살아남는 세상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이제 작업량, 보상 기준이 작업량이고 거기에 대해서 작업량을 얼마나 많이 늘리려고 하면은 더 좋은 하드웨어, 이제 보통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제 GPU, 그래픽 카드에 대한 성능을 이제 가지고 연산을 하거든요. 이제 또 방식이 뭐 여기에서도 CPU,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PU, 컴퓨터의 머리죠. 그리고 그래픽 카드, 어떻게 보면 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 프로세서들이 가지고 하는 작업이 이렇게 좀 다릅니다. 연산하는 방식이. 그래서 보통 이더리움 같은 거는 그래픽 카드를 통해 연산을 하는데 이제 이런 그래픽 카드에 대한 가격이 매우 비싸고 그리고 좋은 걸수록 1등이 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작업량인데요. 대신에 이 단점이 막대한 전기 소모입니다. 전기를 엄청나게 소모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즘에 이제 중국이나 뭐 러시아 뭐 이런 데서 채굴을 막는 이유가 하나는 그런 에너지 소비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소모를 줄이고 그다음에 이제 인정해주지 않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치적인 문제도 있지만 그런 에너지 발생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뭐 한동안 석탄 공급이 안 돼서 전력난이 있기도 했고요. 그리고 뭐 요즘에는 이제 POW 방식이 아닌 걸로도 실제로 채굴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또 현재 이더리움이 아직은 2세대 코인입니다. 2세대 코인이기 때문에 정해진 개수가 아직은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정해진 개수가 있죠. 그래서 채굴이 많이 될수록 이 수학적 알고리즘을 해결해 나가는데 더 많은, 이제 더 어려운, 계속 더 어려운 문제가 발생이 되고요. 뭐 예를 들면 맨 처음에 캘 때는 1 플러스 1, 2의 정답은 뭘까요? 아까 말한 것처럼 1 플러스 1이죠. 근데 뭐 나중에는 뭐 답이 뭐 루트식, 루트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 그 방정식 구하는 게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점점 어려워지긴 되는데, 다만 여기서 장점은 이렇게 힘들게 되는 만큼 보안성은 되게 좋다고 봅니다. 보안성은 되게 좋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때는 대표 코인이 말씀드렸겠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POS 방식, 어떻게 보면은 뭐 <clears throat> 명확히 말하면 XGP의 채굴 방식은 명확히 말하면 아니긴 한데 POS에 가깝습니다. XGP는. 그래서 POS가 나온 이유 중 하나는 POW의 문제점이 좀 많이 불거졌어요. 뭐 막대한 전기 소모라든지 작업량, 그러니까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더 작업을 많이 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공정함에 조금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막대한 전기 소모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래를 했을 때 커미션, 수수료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가스비를 채굴자한테 이제 나눠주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대한 전기 소모를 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 가스비가 점점 더 많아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런 가스비를 또 줄여보고자 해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도 POW, 그러니까 지분, POS, 지분 증명 방식이라고 해서 나오긴 했는데요. 그래서 채굴 방법은 뭐 지갑에 예치를 하고 보유 지분에 많은 만큼 또 비례가 되는데, 장점은 친환경. 실질적으로 우리가 막 하드웨어를 가지고 전기를 소모해서 채굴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온라인상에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예 뭐 안 쓰는 건 아니죠. 그래도 어쨌든 POW보다는 훨씬 더 친환경적이다. 그리고 단점 하나가 이제 코인 쏠림 현상. 이것도 사실은 돈이 많아서 지갑에 예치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채굴이 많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뭐 어쨌든 코인 쏠림 현상이 나타나긴 합니다. 그래서 POS에서는 해당 코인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관리자 역할을 맡을 확률이 높아지고요. 그 말인즉슨 돈을 많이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내가 관리자를 더 오래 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매 블록을 생성할 때마다 코인 보유량을 비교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채굴 보상을 나눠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자처럼 이렇게 주는 거예요. 내가 돈을 많이 예치하면 거기에 따른 이자를 더 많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POW와 POS의 다른 가장 큰 점, 작업량이 아니라 얼마나 내가 그것을 많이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돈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코인을 지갑에 넣고 있느냐가 중요해졌어요. 이제 뭐 자유경제 아니면 자본주의의 뭐 이런 개념에 입각한 거죠. 그래서 POS 같은 경우는 별도 채굴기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누구나 일정 수량 이상을 코인을 이제 자기의 지갑에 보유하고 있으면 채굴에 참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에 넣어두고 온라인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뭐 어떻게 보면 단점 아닌 단점이 있긴 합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런 것들을 대신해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뭐 이런 것 외에 DPoS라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 뭐 이런 것들은 뭐 주류라고 말하기는 좀 그래서 혹시 뭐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채굴을 하게 된다면 그때 뭐 간단하게 조금 더 풀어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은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가장 큰 POW와 POS 방식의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러면 실제로 POW 방식의 어떤 식으로 채굴이 되는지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사실 POW 하기 위해서는 조금 공부가 많이 필요합니다. 뭐 <clears throat> 우리가 석탄을 캐든 다이아몬드를 캐든 금을 캐든 각 나라의 각 나라마다 광산이 여러 군데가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더마인이라는 채굴장이 있고요. 마이닝 풀 허브라는 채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어떤 식으로 할지 EU1은 뭐 유럽에서, US는 미국, 미 동부 이런 식으로 광산을 광산이라고 하죠. 광산 이제 내가 어디서 캘 건지를 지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걸 캐면 내 지갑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내 지갑을 만들고 뭐 이런 같은 경우 이제 몇 번씩 할 건지인데 뭐 이런 식으로 조금은 간단하지만 어떻게 보면 복잡한 프로그램식을 써야 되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식을 쓰고 실제로 시작을 하게 되면 이제 GPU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GPU 더 좋은 걸수록 많이 캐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그래픽카드 종류가 나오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따가 얼마가 드는지 한 번 더 봐드릴 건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그래픽카드의 종류라든지 온도, 얼마나 내가 전기를 쓰는지들에 대한 정보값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내 채굴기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내 채굴기가 실제로 문제가 생겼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풀어보자면 지금 이제 여기에는 GPU1 여기 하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보통 채굴장에서는 이제 뭐 몇천 대씩 이렇게 돌리죠. 그러면 GPU1, GPU2, GPU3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몇천 개가 쭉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채굴기의 그래픽 카드마다 온도, 그 다음에 얼마, 지금 속도, 팬 속도가 얼마인지 나올 거고요. 얼마나 그게 전기 소모량을 갖고 있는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픽 카드 상태를 보여주고요. 그래픽 카드가 이제 예를 들면 80도, 90도 이상을 넘어가면 망가질 확률이 좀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온도 조절을 계속 꾸준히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채굴장은 뭐 정말 알래스카에 온 거라든지 북극처럼 정말 추울 정도로 이렇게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냐면 예를 들면 뭐 90도짜리 온도가 몇천 대가 있으면 그 에어컨 같은 거 안 키면 뭐 거의 뭐 용암같이 되겠죠. 다 녹아내리고 금방 망가지고 투자 대비 이제 실제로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한 돈을 채굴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 이더리움 스피드 30, 30에서 30, 31 이 정도 사이가 나오는데 사실 이거는 그래픽 카드로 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속도입니다. 그래서 이 속도가 높을수록 채굴을 할 수 있는 그 연산, 아까 수학적 알고리즘이라고 했죠. 수학적 연산식을 빨리 풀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고작 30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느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좀 중요한데요. 이제 shares라고 말하죠. 해시값, 처음 숫자는 내가 몇 개를 채굴을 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채굴을 제가 하긴 했어요. 채굴을 제가 하긴 했는데 누군가가 그걸 뺏어간 거예요. 중간에 가로채기를 한 거예요. 물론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 가끔씩 생깁니다. 그래서 가운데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그건 별로 안 좋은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거는 0은 에러 횟수가입니다. 에러 횟수. 그래서 사실 뭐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할 때야 뭐 별로 checking 안 하겠지만 5,000대, 6,000대, 7,000대가 됐는데 한 대가 유독 이게 많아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거든요. 뭐 이런 것도 관리 계속 해줘야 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채굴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소모해야 되는 시간이 엄청 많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렵고요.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쉐어 이렇게 found 발견했다고 하면 difficulty는 634.3 GH라는 거고요. 그러면 거기에 저는 30, 뭐 이제 63,400 뭐 이런 정도, 6만, 아니 60만 3,400 뭐 이 정도인데 거기에 저는 고작 30이죠. 그렇기 때문에 되게 조금 뭐 하나 이렇게 하나 발견했다고 하나의 이더리움을 주는 게 아니고 0.0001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낮은 숫자를 줘요. 그리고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제 하나의 이더리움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런 것들을 발굴하기, 채굴하는데 되게 많은 돈과 시간이 노력도 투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채굴에 성공을 하게 되면 shares에 하나가 늘어났죠. 여기서 여기로 하나가 늘었죠. 뭐 실제로 채굴이 됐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보면 이게 시작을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떠요. 이런 화면이 뜨고요. 이게 이제 영상인데요. 이렇게 맨 처음에는 온도가 낮죠. 34도, 35도, 30, 그러니까 팬은 35%의 속도로 도는 겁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세팅을 할 때는 이렇게 속도 해시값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 채굴기는 현재 채굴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준비가 되면 <clears throat> 지금 이건 아시아에 있는 이더마인이라는 광산에서 캐겠다는 거고요. 채굴을 시작하고 나니 점점 그래픽카드가 온도가 올라가고 있고 전기 소모량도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20, 이건 20의 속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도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0이죠. 그래서 시간 지나는 거 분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계속 이렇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계속 연산을 풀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계속 방정식을 찾아서 풀고 있고요. 그리고 온도가 50도까지 올라갔죠. 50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 열을 식히기 위해서 팬도 이제 더 돌게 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채굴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이 정도 속도로 할 때 채굴을 하면 3, 4분에 하나 조금씩 채굴을 하기 시작은 하거든요. 자, 드디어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발견이 됐다고 나오죠. 그리고 그 어려움은 62.8 기가헤르츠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기가헤르츠랑 저는 이제 고작 20헤르츠이기 때문에 정말 0.000001 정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1이 숫자가 늘어났죠. 그래서 이렇게 광산, 내가 얼마나 캔 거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놔두는 거예요, 채굴을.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한 대인데 뭐 다른 분들이 할 때 뭐 5,000대, 6,000대, 7,000대 뭐 채굴장 이렇게 나오니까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있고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계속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신다고 생각했을 때 어떠실까요? 매우 어렵겠죠. 네. 근데 자, 우리 XGP는 사실 엄청 쉬워요. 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 채굴기가 어떻게 얼마만큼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평균적으로 24Hz로 했는데 하루에 이렇게 해서 24시간을 돌렸다고 쳤을 때 하루에 0.00067개를 네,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 달에 뭐 30 해봤자 한 1800, 0.0180이죠. 그럼 뭐 이더리움 시세했을 때 엄청 적어요. 네, 엄청 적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정도 노력을 해도 생각보다 채굴이 많이 안 돼요. 그리고 거기에 소비하는 에너지와 집에서 쓰는 전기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들겠죠. 기본적으로 이런 채굴을 하기 위한 컴퓨터를 사는데 한 150만 원 정도 되거든요. 150만 원을 뽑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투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봐드리면 자, 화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에 컴퓨터로 가서 그래픽카드를 한번 볼게요. 그래픽카드의 엔비디아 계열에 아까 이 그래픽카드는 1660 슈퍼였습니다. 그리고 1660 슈퍼는 가격은 현재 62만 원입니다. 하나에 62만 원이죠. 그러면은 이제 컴퓨터 다 뭐 이것저것 다 돌아간다고 했을 때 한 150만 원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뭐 지금 가장 적게 투자할 수 있는 게 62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요즘에 3090 최근에 나온 거 이거 한번 가격 볼게요. 자, 315만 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한 200 정도, 200 해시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한 8배로 할 수 있죠. 빨리 캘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그러면 또 여기에 투자한 한 대, 그냥 그래픽카드 하나를 투자할 때 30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뭐 컴퓨터 산다고 했을 때 한 400만 원 정도 들겠죠. 그러면 과연 이걸로 이제 얼마큼 캘 수 있을까요? 자, 한번 계산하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자, 이더리움. 자, 1660 슈퍼였어요. 아까 이거 한 장 했을 때 계산을 해보면 자, 29, 31에서 29 정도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채산성이라는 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150만 원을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실제로 원금 회수하는데 현재 이더리움 시세로 2025년입니다. 100% 회수하기까지 3년의 대략 3년의 시간이 걸리죠. 그러면은 뭐 물론 이제 이더리움 시세가 오르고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짧아지긴 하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채굴했을 때 이만큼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투자한 시간, 전기 뭐 이런 것들은 포함이 되지 않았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100%를 투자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이제 우리의 다시 돌아와서 우리의 XGP는 어떤 식으로 채굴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이제 접속을 하고 오피스에 들어가서 가지고 계신 투자금으로 주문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더 뭐가 필요한가요? 필요 없어요. 네, 주문 딱 하면 여러분들은 2년, 뭐 물론 XGP도 시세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코인 여러분들이 사신 패키지 개수의 2배를 짧게는 뭐 조금 2년 안 되게 길게는 2년 정도에 이렇게 발굴을 하게 되죠. 물론 그 시세에 따라서 물론 가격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가격이 바뀔 수는 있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방금까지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복잡하게 채굴을 해야 되지는 않죠. 그냥 이렇게 사시면 돼요. 그러면 개수, 사실 개수 확보하는 게 실제로 많은 이득이 되거든요. 뭐 <clears throat> 이더리움 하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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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채굴해서 하나를 모으셨어요. 그 하나가 300만 원에서 500만 원이 된다고 치면 뭐 200만 원 오른 거죠. 하나 200만 원 오른 건데 예를 들면 이 400만 개를 사셨어요. 지금 현재 한 2원이라고 했을 때 2원, 그리고 2년 뒤에 똑같이 2원이라고 했을 때 2년 뒤에 그러면은 여러분의 투자돈의 딱 2배가 되겠죠. 현재 뭐 <clears throat> 가장 간단하게 50만 개 하면은 100만 원을 투자를 하셨는데 2년 뒤에 그대로 2원이 되면 이제 100만 원이 되는 거죠. 딱 2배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개수를 많이 가졌기 때문에 1원에서 3원만 돼도 3배가 오르는 거고 2원, 뭐 1원에서 5원이 되면 5배가 오르는 방식인 거죠. 그래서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채굴하는 방식이 다른 이더리움이라든지 비트코인에 비해서 훨씬 더 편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설명만 들어도 훨씬 편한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XGP가 채굴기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많은 혜택을 드리는지 이걸 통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XGP 채굴의 편의성. 자, 채굴 2배 수량이 나오는 기간이 대략 2년입니다. 대략 2년이죠. 하지만 아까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이더리움 여러분들이 직접 채굴한다고 했을 때, 100% 150만 원 투자한다고 했을 때 100% 되는데 2025년이야? 3년 걸린다는 거죠. 네, 뭐 시세 똑같다고 전제했을 때, 이더리움도 시세 똑같다고 전제했을 때, 그리고 XGP도 시세가 똑같다고 생각했을 때 XGP는 2년이면 2배가 됩니다. 2년이면 2배가 되죠. 하지만 이더리움은 3년이 돼야 겨우 100%를 받는 거죠. 시세가 같다는 고정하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 네, 뭐 물론 이더리움은 이제 뭐 메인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을 수는 있어요. 뭐 그거는 누구도 모르는 거니까요.
미래의 시세가 어떻게 될지는 정말 누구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명확한 거 하나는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1원이 올라도 2원이 올라도 훨씬 더 많은 폭이 상승하게 된다는 거죠. 주식도 똑같잖아요. 주식도 내가 많은 주수를 보유할수록 조금 올라도 더 많은 이득을 볼 수가 있죠. 그런 식으로 XGP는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채굴에 대해서 매우 쉽고 빠르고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채굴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더 드렸고요. 그래서 뭐 물론 여러분들이 다 다른 생각을 가지시고 계실 거고 1000분이 계시면 1000분이 다 다른 생각과 다른 투자 성향과 뭐 성격이 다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이더리움이 더 좋을 것 같다, XGP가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명확한 것 단 하나는 XGP는 XGP의 채굴기를 구입하는 방식은 아까 보여드리는 것처럼 다른 채굴기에 비해서 훨씬 더 편리하고 그리고 두 배가 보장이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뭐 그냥 단순 비교해도 어떤 게 더 이득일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물론 이제 더 막 이제 아직 현재 뭐 시세가 많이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처음에 FA 글로벌이 mainnet으로 올 때 2023년에 혁신의 완성을 한다고 했고 현재 계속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있죠. 네, 요즘에 좀 좋은 소식도 계속 들렸고, 네, 이제 라이센스에 관한 것도 또 들렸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우리는 모르지만 회사에서는 우리가 몰랐던 그리고 계속 노력해왔던 시간 그리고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생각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채굴에 관한 시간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씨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오미크론도 좀 조심하시고요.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정우진 강사님하고 김태균 강사님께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채굴과 관련된 기술적인 부분은 계속 들으면 들을수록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정우진 팀장님이 얘기해 주신 것 중에 바둑알이 가장 이렇게 좀 기억에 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한 거를 이렇게 하자라고 했을 때 같이 합심된다면 그 어떤 거보다 막강한 파워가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XGP를 얼마로 딱 책정을 하자. 생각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 집단의 그 성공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힘을 네, 그렇습니다. 네, 오미크론뿐만 아니라 코감기, 목감기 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 코맹맹이 소리가 좀 매력적인가요? 예, 소리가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어떤 분이 바로 듣기 싫으니까 화면 공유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끝내야 돼요. <laughs> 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예, 건강한 하루 되시고 저기 언제야? 오늘 그 뉴스 본다고 저도 정신이 좀 없었는데, 네, 공격을 시행했네요. 예, 박격포인가? 그거를 터트리고, 아휴, 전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뭐든지 땅 따먹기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걸 잘 지켜내시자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XGP 수량 많이 늘리시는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내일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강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